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피스네트워크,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피스네트워크가 현재 이렇게 마이너스 4%가 넘어가는 자, 이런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피스네트워크 이렇게 굉장히 크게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사실 뭐 이 종목뿐만 아니고 여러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크게 좀 하락세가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아무래도 이런 지금 마운트곡스 관련되는 악재 뉴스가 좀 나와주게 되면서 좀 가격들이 많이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이 나오면서 좀 전저점에 이탈을 한 해 만에 하는 약간 좀 이러한 가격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지금 피스네트워크가 사실 요 앞에서 전저점이 뭐 이탈이 되든지 안 되든지 간에 뭐 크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뭐 이렇게 안 하셔도 된다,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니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하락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사실 뭐 거래량은 너무나도 형편없게 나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대량의 매도 물량을 이제 쏟아내는 이런 주체가 없다, 즉 세력들은 아직까지 물량을 매도를 안 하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하지 않는 이런 종목들에 우리가 뭘 겁을 먹습니까? 아직까지 얘네도 잔류하고 있는데 막말로 뭐 100만원 1000만원어치 산 여러분들이 손해겠습니까? 아니면 몇억 수십억 원어치 산 이런 세력들이 더 손해겠습니까? 당연히 세력들이 훨씬 더 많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아직까지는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자, 이러한 기회를 좀 엿보고 있을 게 지금 세력들의 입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좀 하락이 나와주는 거에 있어서는요, 우리가 이 종목을 앞으로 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자, 이러한 구간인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럼 피스네트워크라는 종목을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자, 그런데 그 전에 당연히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될 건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살펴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을 좀 유지를 시키면서 요 전저점 구간에서 얼마 전에 좀 반등이 나왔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서 57,000달러 수준의 이 저점을 좀 지켜내는 모습을 보여주는가 싶었는데 갑자기 순식간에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급락이 나오는 이슈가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바로 지금 요 마운트곡스발 우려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자, 마운트곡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제 10년 전에 이미 파산을 한 자, 이런 가상화폐 거래소인데, 자, 이제 이 마운트곡스가 가지고 있었던 요 비트코인의 시장이 풀린다라는 이런 우려로 인해서 지금 가격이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여기에서 나와주게 되면 비트코인의 이제 물량만 하더라도 거의 한 12조에서 13조 원 정도의 물량이 나오게 될 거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자, 그로 인해 당연히 이제 코인 시장에서는 매도 물량들이 이런 것들이 좀 나와주게 되면 당연히 가격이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것 때문에, 자, 이렇게 최근에 좀 갑작스러운 좀 급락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주식시장에서도 지분의 1%를 만약에 매도를 한다라고 한다라도, 자, 이제 주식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하락이 나오곤 하는데, 지금 현재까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면 1600조 원 정도 되는, 자, 이런 시가총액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13조 원 정도 되는 이런 물량들이 매도세로 나올 수 있다라는 우려감은 당연히 가격의 하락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을 만한, 자, 이러한 이슈이긴 하죠. 자, 그런데 저는 오히려 이거는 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요걸 보셔야 돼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지금 글로벌 빅테크, 그러니까 굉장히 큰 이런 미국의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거를 어느 정도 많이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바이든 대통령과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을 이제 앞두고 계속해서 뭐 토론도 하고 뭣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 양쪽의 인물들이 모두 다 지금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금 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발언을 하고 코인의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요번에 오히려 이렇게 overhang 물량이 좀 나오게 돼서 이런 것들이 시장에 좀 풀렸을 때 이런 물량들을 저점에서 좀 매수하려는 이런 분명히 큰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올 거다라고 봐요. 게다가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블랙록이 예전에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했었던 가격대가 대략 요 정도 가격대 라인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미 매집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조금 더 가격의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순식간에 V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의 이 모습이 여러분들 어디에서 나와주고 있는 거냐면 예전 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에서도 박스권의 흐름을 딱 이어가다가 갑작스럽게 저점에 이렇게 급작스럽게 이탈을 하면서 굉장히 큰 급락이 나왔었는데, 이때가 뭐야 여러분들? 코로나가 창궐을 했었을 때예요. 자, 이렇게 약간 좀 국제적인 이슈로 인해서 순간적으로 급락이 나왔을 때는요, 순간적으로 여기서 급락이 나왔었던 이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아먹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순식간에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게 되는, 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지금 현재 요 비트코인이 요 앞에서 나와주는 전저점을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순식간에 여기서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전고점이 돌파가 되는 모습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패닉을 가지고 지금 패닉 셀을 하지 마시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알트코인들 또한 지금 약간 좀 단기적인 이슈로 인해서 하락이 나오는 거니까 오히려 저점을 잡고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갈 줄 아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비트코인 등을 비롯해서 사실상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는 동안에, 자, 그래도 이렇게 하락장에 중간중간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종목들을 통해서 내가 소액으로나마 꾸준하게 계좌를 불려나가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자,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가지고 이제 수익을 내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요, 당연히 이런 수급의 이동이 굉장히 빠르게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지금 제대로 파악을 하는 이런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면은 사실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이런 매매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하루 종일 파악을 하려면 막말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뭐 회사 다니고 그러면서 사실 이렇게 매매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쵸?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자, 제가 스토맥스라는 종목을 10시 5분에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스토맥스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제가 딱 말씀을 드렸을 때가 요 라인, 그러니까 지금 요 라인이 10시 8분인데 제가 이때 갑자기 막 급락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앞라인에서 확실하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었는데, 자, 여기서 거래량 없이 가격을 빼버리면서 순식간에 전저점을 이탈한다? 이거 개미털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이런 라인에서 바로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여기 6.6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됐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쌍바닥 딱 만들어지면서 그대로 상승, 지금 현재까지 5%가 넘어가는 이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세력들의 수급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파악을 하시게 되면 이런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건데, 아, 그러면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정말 잘 받아가서, 자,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급등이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셔서요. 자, 정말 여러분들 단타 종목 아침마다 잘 받아가시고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단타 종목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한 종목에다 제대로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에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몇 퍼센트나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시 피스네트워크로 돌아와서요. 자, 피스네트워크 아까 세력들의 아직까지 물량이 좀 잔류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에 나왔다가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지금 이 정도의 거래량은요, 여기까지 있었던 모든 거래량을 지금 돌파하는 역대급의 신고 거래량이 나온 거기 때문에 사실 이만큼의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다라는 거는 지금 물량을 대부분 지금 매집을 해놓은 상황이다. 즉, 요 앞에 있었던 매물대를 미리미리 좀 소화를 해놓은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사실상 원래 횡보가 나와주게 되면서 여러분들 뭐가 나와야 되냐면, 횡보가 나왔다가 이제 매물대가 소화가 되면서 이제 가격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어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최근에 뭐 상폐 이슈, 지금은 또 마운트곡스 이슈 이런 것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당연히 어떻게 된다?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오긴 한 겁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횡보가 나와주는 게 여러분들 끝났다라고 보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 박스권의 횡보 추세가 더 확장이 된 거다, 아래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땐 피스네트워크와 요 앞에는 전저점에 지금 이탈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런 식의 박스권의 흐름이 더 나와주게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 괜찮아요. 그럼 여기서 박스권의 하락 추세가 조금 더 이렇게 연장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략적으로 약간 좀 이런 식의 박스 횡보 추세가 나와줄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기에 들어와 있는 이런 매집 물량을 봤을 때는 전고점 돌파합니다. 언제? 9월 달에 이제 금리나 사이클이 시작이 됐을 때 돌파가 되긴 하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지금 상승에 대한 이런 지금 트리거가 당겨지지 않고 있으니 우리는 뭘 해라 여러분들, 저점을 잡아놓고 여러분들께서 어디에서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좀 알아놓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스네트워크라는 요 종목 제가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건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피스네트워크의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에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피스네트워크라는 요 종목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피스네트워크에 나도 전략자료 빨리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피스, 자, 피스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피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피스네트워크의 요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피스네트워크의 전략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